우리는 지하실에 잠자러 왔습니다. 너무 더워서 지하실에 왔는데 지하실은 너무 추워서 전기장판을 켰어요. 아, 전기장판이 아니라 전기담요를 켰습니다.
We're looking at four random houses that which I like best that we'll live in.
음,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And it won't be it it won't be that far from Daddy's, right?
No. 왜?
Because I want to live closer to Daddy's house.
아, 진짜?
So we can drive to Daddy's house instead of Daddy picking me up.
아, 귀여워. 맞아, 맞아, 맞아. 안 멀어. 알았지? 걱정하지 마.
It's gonna be one second far.
<laughs> 걱정하지 마. 알았지?
Okay.
어, 이제 자자. 엄마 노래 틀어줄게. 졸려, 안녕. 내일 아침에 만나요, 여러분. 너무 졸려. 가자.
오늘 볼 집은 네 군데고요. 어, 저는 예산을 그냥 한국 돈으로 환산을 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사억 이하의 집을 찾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억 이하의 집을 산다고 하면은 아니 그런 가격에 나온 집이 있어? 라는 반응을 하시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보러 가는 동네는 어, 동네도 나쁘지 않고 집 가격이 다른 곳에 비해서 비교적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사억 이하의 집들을 어, 꽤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집을 사기로 마음을 먹게 된 거고요. 간략히 제가 볼 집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자면은 한 채만 뚝 떨어져서 지어진 그런 형태를 하우스라고 하고요. 제가 지금 사는 집같이 여러 집들이 쭈루루룩 연결돼서 붙어있는 집들은 타운하우스라고 해요. 어, 장점은 회사가 관리를 해줍니다. 집의 외관이나 지붕 아니면은 눈 치우기, 잔디 깎기 이런 거는 관리를 해주는데 대신에 한 달에 관리비가 한국 돈으로 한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여기 물가 대비하면은 그렇게 많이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 하우스, 그냥 한 채만 똑 떨어져서 이렇게 지어져 있는 그런 하우스는 장점은 그 관리비가 없다는 거지만 그 대신에 관리를 다 내가 해야 된다는 거. 뭐 물이 샌다거나 지붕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어떤 수리를 해야 되거나 이런 거 전부 다 제가 부담을 해야 되고 잔디 깎기, 눈 치우기 그런 것도 모두 자기가 해야 됩니다. 집 가격은 하우스가 더 높고 집값이 오를 때도 더 올라가는 폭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하우스를 더 선호를 하는데, 저는 그래서 하우스를 좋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저는 혼자 살아야 되니까 타운하우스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그 두 종류의 집들을 다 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집 네 군데를 볼 건데 이 중에서 꼭 하나를 선택을 해야지라는 거는 아니에요. 보고 왔는데 마음에 드는 곳도 있고 별로인 곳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리고 싶고 의견도 여쭤보고 싶고 그냥 이런 데 보고 왔다라고 집 구경도 시켜드리고 그렇게 하려고 영상을 급하게 하나 만들어 봤고요. 앞으로도 집을 보게 되면은 찍어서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so especially for you have a kid in the
여기는 하우스 단독주택이고요. 거실이 좀 넓은 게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여기가 되게 오래됐어요. 백 년이 넘은 집입니다. 그래서 이게 영상이니까 당연히 잘 모르시겠지만 집에 들어갔을 때 그런 오래된 어떤 냄새, 이상한 냄새가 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되게 그런 부식된 부분들이 많아요.
어, it's empty. It's empty house. 나봐.
그리고 거실이나 벽이나 뭐 여러 가지 상태들이 그렇게 좋지는 않고 이렇게 삐걱대고 그렇기는 한데 그 집의 레이아웃이라고 할까요?
Wow.
집의 구성이 어, 저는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나름대로는 깔끔하게 좀, 어, 정리를 좀 고쳐놓은 그런 집 같았고, 여기 보니까 삼 층에 이렇게 다락방 같이 있던데 여기가 장소가 커서 여기를 그 안방으로, 제 방으로 크게 써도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Oh, okay. I didn't know that. Oh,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되게 다 오래되기는 했어요.
wow.
이제 이 층으로 내려가면은 이 층에는 방이 두 개인가 있더라고요. 작은 방이 있고 여기를 뭐 맥스 방으로 하고 하나는 오피스로 하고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여기 closet이 있는데 보면 오래된 게 보이긴 하죠.
오.
You see those uh, townhouse we are going to look at?
Yeah.
Also thirty, forty.
Why isn't there a living room?
The floor is fine.
어, second floor엔 living room 없어.
그리고 여기도 작은 방인데 옆에 작은 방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게 영상이 제가 wide shot으로 찍다 보니까는 좀 넓어 보이는데 사실 실제로 그렇게 넓진 않아요. 되게 작아요. 거실도 화면상에는 되게 넓어 보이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와, 화장실이 되게 좁더라고요. 실제로 보면은 정말 좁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이 좀 마음에 안 들었고요.
Okay.
나가, 내려가. 천천히.
Does she understand all Korean?
Uh, most. So I speak in Korean mostly, and he answers with.
Okay.
그래도 이렇게 현관이 따로 마련돼 있고 넓고 전체적으로 그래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If I
부엌도 넓고 지하실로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This is a huge house actually.
지하실은 이제 unfinished라고 해서 전혀 수리되지 않았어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있고 뭐 수리를 해서 여기를 방처럼 써도 되고 아니면 이대로 놔둬도 되고 그렇습니다.
It's unfinished basement. There's laundry,
보통 지하실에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보관을 하고요. 여기 이제 water heater라고 물을 데워주는 그런 거가 있고 또 furnace라고 이제 그 에어컨 시스템, 냉난방 시스템이 있는데 그것도 확인을 했고요.
laundry and dryer. Uh-huh, right here. Basement washroom, so you live in the basement by yourself.
지금 아까 보시면은 화장실도 하나 있죠, 지하실에. 그래서 화장실이 집에 두 개고 방이 작은 거, 조그만 거 세 개, 그리고 맨 위에 다락 이렇게 있는 집이었어요.
Oh, yeah.
여기 보면 이게 에어컨 바람 나오는 곳인데 아, 너무 오래됐더라고요.
여기 확실히 마음에 들어. 여기가 제가 진짜 마음에 들어 했던 집이거든요.
이 집은 올라온 판매 가격은 제 예산에 딱 맞는 가격인데 그 가격에 비해서 정말 좋은 조건의 집이거든요. 그래서 유추해 봤을 때 여기는 이제 사람들한테 높은 가격을 받을 그런 계획으로 어, 일부러 낮게 매물을 내놓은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집이 정말 번듯해요. 그리고 동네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초등학교도 가깝고, 그리고 방갈로, 방갈로가 뭐냐면 일 층만, 한 층만 있는 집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 삼 층 되는 집보다는 방갈로 집이 좋아서 그것도 저가 아주 마음에 드는 포인트였어요. 근데 예산에 너무 안 맞아요. 이 집을 사려면 중개인님 말로는 최소 오억은 해야 오퍼를 넣어야 주인이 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집 주변에서 팔리는 가격들이 그 정도 선이래요. 한 오, 육억대인데 이 집은 이제 엄청 싸게 내놓고 사람들한테 bidding을 시키려고 싸게 나온 것 같다.
I feel like it's very well made.
이런 말씀을 하셨고 저도 동의를 했습니다.
This one, like, we can live right away.
여기 지하실은 아까랑 마찬가지로 unfinished예요. 그래서 안에 뭐 수리가 되고 이런 건 없는데 그냥 요대로 그냥 버려두고 방치를 해놔도 되고 고쳐서 써도 되고.
It's unfinished. There's nothing. It's huge. So you wanna make this space for your bedroom?
여기는 backyard, backyard도 되게 넓고 관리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A bed.
오케이.
Backyard's
이 집에서 가장 마음에 든 거는 거실이 두 개예요. 하나는 거실, 하나는 family room이라고 해서 두 개인데, 그래서 제가 사진 촬영 스튜디오를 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집이었습니다.
Wow. Do you want first home or second home? This one. Like this. 오케이, 맥스 여기 서봐. 사진 찍어줄게. 자, this will be your new place. three, two, one. 예, 가자.
여기는 단독주택이 아니라 타운하우스라고 하는 곳이고, 제가 지금 사는 집이랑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It looks like our home now, right?
근데 제가 지금 사는 집보다도 더 작더라고요.
I I live this kind of place.
이렇게 backyard가 막혀져 있는 거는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부엌이 작기는 한데 있을 건 다 있고, 어 근데 이 화장실이 너무 작았어요. 지하실에 내려왔는데 이 지하실은 finished 지하실이에요.
Okay, this looks good.
이렇게 마루랑 다 깔려 있고 천장도 마감이 되어 있고, 그래서 여기를 방으로 써도 되고, 여기 furnace하고 water heater 이것도 확인을 해봤고요. 지하실의 화장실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이 층이 오히려 괜찮았어요.
Oh, okay. Second floor is nice. Yeah.
이렇게 작은 방이 세 개가 있었는데 방이 너무 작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마룻바닥이랑 어 뭐 벽지랑, 벽지는 아니고 페인트를 깔끔하게 해놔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Actually,
이렇게 화장실도 괜찮았고요. 근데 이 집은 전체적으로 괜찮기는 한데 일단은 전체 사이즈가 너무 작은 게 좀 걸리고요.
as is okay.
그리고 위치가 좀 안 좋았어요.
Okay.
저는 고속도로랑 가까운 위치를 선호하는데 그것도 안 좋았고, 동네 분위기가 그 특유의 느껴지는 게 있는데 여기는 그렇게 주민들 지나가는 사람들 봤을 때나 동네를 진입할 때 분위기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았습니다.
딱 안에 들어가.
이 집은 진짜로 큰 기대 없이 온 곳이었어요. 사진으로 봤을 때 별로였거든요. 근데 직접 와보니까 사진보다 훨씬 괜찮았고 사이즈라든지 그런 게 이제 잘 빠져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Sleeping now. Do you think so?
지금 보면은 여기 어린 아이들하고 부부가 사는 집 같아요.
Oh, welcome to. Oh, yeah, that's right.
그래서 이렇게 가구나 살림살이들이 있어서 더 이렇게 살만하게 느껴졌는지도 모르겠어요.
Looks like it.
작은 부엌인데 있을 건 다 있었고요. backyard가 되게 괜찮더라고요.
오, backyard.
그리고 지하실을 거실처럼 쓰시는 것 같아요. 지하실에 보면은 저기 안쪽에 fireplace도 있고, 그리고 여기 한켠에는 세탁기 건조기, 안쪽에 뭐 짐 놓을 수 있게 창고처럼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Hmm, okay, fireplace, and laundry room. It's huge. It's a huge basement and very kind of organized. Not bad.
여기 지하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이것도 괜찮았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지하실에 거실처럼 쓰고 있는 공간을 자세히 봤더니 나쁘지 않더라고요. 천장이 낮은 거는 좀 답답하기는 한데 그래도 거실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I want to move here.
맥스는 이 집 마음에 든대요. 여기 보면은 침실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나쁘지 않고요. 화장실도 깔끔하니 잘 되어 있었어요.
Was like four hundred forty?
그리고 옆에는 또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아이 방으로 쓰고 있었는데 괜찮아 보이죠?
Yeah.
어, 크기도 요 정도 사이즈로 괜찮았고요.
Four.
현관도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해놓으셨더라고요. 이 현관 앞에 요 공간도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데? 민준아 가자, 나와. 이렇게 집을 오늘 네, 네 곳을 보고 왔는데 아, 이게 다 애매해요. 다 마음에 드는데 다 애매해요. 일단 첫 번째 집은 괜찮은데 너무 오래됐는데 오래된 티가 너무 많이 나요. 막 부식된 곳이 너무 많고 그 오래된 냄새가 확 들어오고, 아, 근데 사이즈 괜찮고 거기가. 그리고 두 번째 집은 너무 크잖아요. 집이 사억에 올라왔거든요. 근데 어, 최소한 오억에는 오퍼를 넣어야지 집이 집을 살 수 있을 것 같다. 약간 요런 의견이었고, 저도 진짜 거기는 최소한 사억 오천은 오퍼를 넣어야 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 그 정도로 집이 괜찮았어요. 넓기도 넓고 되게 아, 뭐라고 해야 되지? 탄탄하게 잘 만든 느낌? 첫 번째 집, 두 번째 집 둘 다 old house인데 첫 번째 집은 좀 허술하게 <laughs> 보이는 게 있었다면 두 번째 집은 정말 그냥 탄탄하게 잘 만든 느낌이었고, 세 번째 집은 일단 위치가 좀 마음에 안 들고 작다는 거? 거실이랑 요 일 층이 좀 좁아서 그게 좀 걸리고, 네 번째 마지막 집은 그 거실을 촬영 스튜디오로 쓰기는 좀 작아요. 그래서 그게 좀 애매하다. 생각이 많네요. 그냥 집이 아예 별로면 그냥 넘길 텐데 애매하게 다 좋아가지고 생각이 많아요. 돈만 있으면 이렇게 오퍼를 넣어보고 싶은 집은 두 번째 집이거든요. 근데 그래서 두 번째 집은 그냥 나가리입니다. 너무 비싸기 때문에 나가리고, 어, 세 번째 집도 날려보내겠습니다. 위치가 좀 안 좋았어요. 오늘 본 집 중에서는 첫 번째랑 네 번째 두 개가 마음에 들었다는 거. 그래서 더 고민을 해보고 앞으로 또 집이 매물이 계속 나오는 중이고, 그리고 제가 급하게 집을 구한 상황이 아니니까 어, 더 지켜보겠습니다. 오퍼를 넣을지 안 넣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퍼 넣는 건 공짜인데 <laughs> 근데 그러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저는 시세 이런 거 상관없이 내 마음에 심리적으로 이 집에 내가 느껴지는 가치 있잖아요. 그 가격. 그거를 생각을 하면은 첫 번째 집을 만약에 한 삼억 팔천에 판다 이러면 저는 그 집을 살 의향이 있습니다. 네 번째 집도 그 집도 그래요. 그 집도 한 삼억 팔천, 최대 삼억 구천 정도면 살 의향이 있어요. 근데 그 집은 두 집 다 사억 사천에 올라왔거든요. 어, 사억 사천의 가치는 아닌 것 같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재밌게 집을 보고 와서 좋은 경험이 된 것 같고요. 좀 더 고민해보고 혹시 오퍼를 넣고 싶으면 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셨는지, 어떤 집이 괜찮고 뭐는 이렇고 뭐는 저렇고 이런 거 조언이나 어, 의견 남겨주시면 또 제가 보고 또 재밌게 의견 교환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집 보는 거 어, 말씀드릴게요. <laughs> 오늘 여러분 진짜 실시간이에요. 오늘 칠월 사일 금요일이거든요. 바로 지금 보고 와서 오늘 밤에 바로 업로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혹시 저한테 아 이런 집도 있는데 저런 집도 있는데 그런 거 막 추천이나 아니면 집 볼 때 이런 것도 더 보세요 뭐 이런 부분이나 이나 그런 거 있으면 알려주시고, 저 그 거실이 넓은 집을 찾고 있어요. 사진 촬영 스튜디오로 거실을 쓰고 싶어서 넓은 집을 찾고 있고, 다른 조건은 어, 그러니까 가격적인 거를 빼면은 뭐 당연히 뭐 크고 깔끔하고 이쁜 집이면 당연히 좋은 거죠. 근데 그거 말고 이제 기본적인 조건은 거실이 넓은 집을 찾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할게요. 이제 좋은 집 찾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화이팅!